안녕하세요. 매일아침 말씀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월 칠일 수요일, 주의 분노를 부으시며. 기억절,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시편 십이 편 오 절. 생각할 문제. 시편 기자들은 그들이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들의 울분을 어떻게 표현했는가? 원수를 사랑하라는 성경의 원칙과 어떻게 조화될 수 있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시편 기자들은 그들이 어려운 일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 나가서 그들의 심령을 토로합니다. 이 세상의 어떤 화난 사람의 분노에 못지않은 잔혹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내용을 읽게 됩니다. 하나님, 그들의 이빨을 그 입안에서 부러뜨려 주십시오. 주님, 젊은 사자들의 송곳니를 부수어 주십시오. 그들을 급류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해 주십시오. 겨누는 화살이 꺾인 화살이 되게 해 주십시오. 움직일 때 녹아내리는 달팽이 같이 되게 해 주십시오. 달을 채우지 못한 미숙아가 죽어서 나와 햇빛을 못 보는 것 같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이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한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거처가 황폐하게 하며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오 나의 하나님, 그들을 바람에 날아가는 잡초 같게 하시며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숲을 사르는 무슨 불길같이 산 위로 번져가는 불꽃같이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쫓아내시고 주의 돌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이 심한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그러면 그들이 주의 이름을 부를 것입니다. 그들이 겁에 질려 두려워하게 하소서. 수모를 당하고 멸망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땅을 비추어 주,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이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그들은 에돔과 바벨론에 대하여 그들이 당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당한 대로 갚아주도록 하나님께 호소하며 또 토로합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심판하사 그들이 받아야 할 응당한 보응을 하시도록 간구합니다. 심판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압제 가운데 시편 기자들의 분노는 합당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시편 기자가 다른 사람들보다 옳고 그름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뜻입니다. 그는 자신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자행되는 악에 대하여 더욱 분노하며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어디에서도 자신이 복수의 주체가 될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보복을 전적으로 하나님 손에 맡깁니다. 시편은 하나님의 언약의 저주를 상기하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행동해 줄 것을 간청합니다. 시편은 시편 기자의 단순한 기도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을 예언하며 선포합니다. 특별히 시편에 있는 내용들은, 시편 백삼십칠 편의 내용은 선지자, 선지서와 마찬가지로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를 황폐하게 한 바벨론의 행위가 그들에게 되돌아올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은 악이 결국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를 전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 앞에 모든 울분을 쏟아놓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위로와 평안과 쉼을 얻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럴 뿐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의 간구와 그들의 사연을 들으시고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대신하여 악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분을, 모든 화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토로하는 시간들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고 그러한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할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성경의 원칙과 어떻게 그들의 울분, 그들의 분노가 조화될 수 있을까요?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내리는 것처럼 너희들도 차별 없는 사랑, 온전한 사랑을 이 땅에서 실현하라고 요구하십니다. 그럴 때야 우리로, 우리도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됨의 모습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기자는 어디에서도 자신이 복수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보복을 전적으로 주님께 맡깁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마음의 평안과 신뢰와 용서의 마음도 얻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그리하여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이기게 되어, 이기게 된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악한 행위가 잊어버린 바 되거나 간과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젊은이들에게 알려줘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국가들을 심판할 재료를 간직하고 계신다. 이 세상 역사의 모든 세계를 통하여 악한 일꾼들은 진노의 날에 임할 진노를 쌓아왔다. 그 범죄가 정해진 하나님의 자비의 영역에 완전히 이를 때가 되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그치게 될 것이다. 하늘의 기록책에 집계된 총계가 범죄 양을 다 채웠음을 나타낼 때 자비가 섞이지 않는 진노가 임할 것이다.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악을 분명히 심판하실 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화평을 드러내기 위하여 애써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거친 마음들이 끓어오를 때에 사람 앞에 그러한 일들을 토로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토로하며 하나님께 마음을 쏟으며 하나님 안에서 위로와 평안과 약속을 보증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와 악한 역사를 보면서 기도하고 노력해도 남아있는 상처가 있으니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심판은 오직 하나님께 맡기며 우리는 오직 사랑과 공의를 실천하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의 통로, 평화의 통로가 되게 우리의 마음을 늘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우리의 영향력 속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와 관계하는 사람들이 그들의 아픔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지 않게 되도록 우리가 사랑과 자비로 주님의 친절로 서로 돌보며 사랑해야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